혹 지금 담배를 피우시는 분이 계시다면 양해하시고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담배를 피우시는 분을 질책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저도 대학 시절 당구장을 들락날락하면서 담배를 피워본 적도 있습니다. 담배를 피우면 이런 해악이 있는 것이 사실이기도 하고 또 본문의 이해를 돕기 위해 말씀드리는 이야기입니다. 흡연에 세 가지 이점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흡연을 하면 미친 개에게 안 물린다는 거예요. 동물들이 니코틴을 싫어해서 흡연하는 사람을 물지 않는다고 합니다. 둘째는 집에 도둑이 들지 않는다고 합니다. 밤에 잠잘 때 콜록콜록 잦은 기침 소리가 들려서 감히 들어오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셋째는 미련 없이 빨리 죽는다고 합니다. 소리 소문 없이 건강에 심각한 해악이 되어서 한순간에 이 땅의 삶을 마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이 말처럼 미련 없이 세상을 빨리 떠날 수 있는 인생이 있겠습니까? 우리 인생들은 이 땅에 대한 애착이 적지 않아서 미련이 남아서라도 빨리 세상을 떠나려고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우리 예수님께서도 세상에 대한 미련이 남으셔서 빨리 하늘에 올라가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무슨 미련이 남으셨는가? 도대체 어떤 미련을 가지셨는가? 예수님이 그런 미련을 갖지 않으실 것 같잖아요. 하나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셔서 3년 이상의 공생 사역을 비롯해서 30년 이상 사신 것도 쉬운 일 아니었겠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의 사역 가운데 얼마나 많은 고초를 겪으셨고 조롱과 모욕을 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면서까지 그 모든 이 삶의 스토리를 보면 그냥 세상을 생각하면 보기도 싫고 이 땅에 머문다는 것 자체가 너무 불편해서 빨리 하늘에 올라가고 싶으셨을 텐데 성경은 예수께서 이 땅에 여전히 남으셨다는 거예요. 부활하신 다음에 바로 승천하셔야 되는데 하늘에 오르시지 않고 무려 40일 동안 이 땅에 남아 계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그 까닭은 도대체 무엇인가? 3절 말씀 읽습니다. 그가 고난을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승천하시지 않고 부활하신 이후에도 이 땅에 머물고 계셨던 까닭은 하나님 나라를 온 세상에 전파하시고자 하는 그 미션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고 일깨워 주시 위함이었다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또 죽음을 깨뜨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이 땅에 남겨진 승천하시기 전 40일 동안에 제자들과 만나서 대화하셨다는데요. 제자들과 나눈 그 대화의 주 토픽이 과연 무엇이었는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그 핵심 내용이 무엇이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제자들 가슴 속에 살아서 움직이고 그 하나님 나라를 제자들이 세상에 전파하라는 그 미션을 주시고자 예수께서 이 땅에 남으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의 중심엔 무엇이 있다는 건가? 그럼 하나님 나라의 중심에는 예수님, 예수 복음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하나님 나라는 존재하더라도 우리에게 실제로 체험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 실체는 예수 없이는 우리들에게 체험될 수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예수 복음이 우리 속에 체험되고 그 사실이 믿어질 때 그때만 하나님 나라가 실제로 우리 삶 속에 체험되고 그 하나님 나라가 역동하는 걸 통해서 내 삶이 예수 복음을 통해서 이 땅에 내 삶이 믿는 자의 삶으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들이 참 감사하게도 정말 놀랍게도 주의 은혜가 크고 또 커서 이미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체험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나라를 주의 은혜 가운데 이미 체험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 나라를 체험한 사람들이 그러면 그 다음 어떻게 살 것인가? 이건 참 중요하지 않겠어요? 하나님 나라를 체험했다는 것은 예수 복음이 우리 속에 있고 예수님이 우리 그리스도를 믿어진다는 거잖아요. 복음이 우리 속에 역동하고 있고 믿는 자의 삶을 사는 우리들이 그 다음 어떻게 살 것인가? 말씀은 우리에게 증인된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증인이라는 뜻말을 우리가 종종 오해하기도 하는데요. 증인은 단순히 전파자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증인이라는 말은 자신이 경험하고 체험한 것들을 확신에 찬 믿음을 갖고서 아주 분명하게, 아주 정확하게 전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증인들입니다. 그것도 비슷하게, 그럴듯하게, 적당하게가 아니라 아주 분명하게, 확실하게, 정확하게 전달하는 그 사람을 증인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남태평양의 바누아투에 단기 선교를 갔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곳에 탕호아 섬을 방문했을 때 때마침 탕호아로 성경을 번역한 위클리프 성경 번역 연구회 소속의 제프 선교사님 부부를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또 그리고 그날은 특별하게도 로마서를 완역한 직후에서 위클리프 성경 번역 연구회에서 컨설턴트가 나와서 성경 번역을 대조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들은 성경 번역의 얘기는 정말 치밀하고도 또 상세하고 신비하기까지 했습니다. 성경 번역 선교사가 수년 혹은 십수년 성경 한 권을 번역하는 거예요. 66권 중에 한 권을 번역하는데요, 그것을 원주민 언어로 번역하면 그러면 성경 번역이 다 끝났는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원주민 중에서나 그 원주민 언어를 아는 이웃 부족 중에서 영어를 능숙하게 구사하는 누군가가 번역된 원주민 원어 성경을 텍스트로 삼아 영어로 역번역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번역이 제대로 됐는지 판별하는 컨설턴트가 와서 영어로 역번역된 번역본과 영어 성경을 대조한 다음에 그것이 잘못되었으면 다시 또 재번역하고 또 다시 역번역하는 이런 오랜 시간을 거친 다음에 그 모든 통과되면, 오케이가 되면 성경 번역이 이제 최종적으로 완성된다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구주로 믿어졌어요. 그래서 선교사로 헌신을 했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습니다. 수년 만에 십수년 성경 한 권 들고 번역한다고 원주민 속에 함께 먹고 자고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을 한번 번역 끝나는가? 그게 아니에요. 역번역하고 또 검증하고 또 검증하고 그리고 끝나는가? 또 다음 책을 번역한다고 그 땅에 또 사는 거예요. 예수 복음이 나의 생명, 나의 삶에 영원한 생명이 되어서 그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서 저 오지로 들어가거나 미전도 종족에게 가서 예수 복음 가지고 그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성경을 번역해서 아주 정확하게 확실하게 내 속에 있는 예수 복음을 성경을 번역해서 전하는 선교사들인 바로 그분들은 참된 증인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증인된 삶은요, 내가 직접 체험한 걸 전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 복음이 어떠한지 내가 보는 거예요. 내가 느끼는 거예요. 내가 체험한 거예요. 그것을 아주 분명하게, 정확하게, 확실하게 전할 때 우리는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다 하는 거거든요. 저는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들이 혹시 과거에 내 믿음의 삶, 신앙의 스토리를 뒤적거리거나 자꾸 그걸 꺼내어서 지금 현재 믿음의 삶을 살고자 하는 분이 계시다면 그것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과거에 우리가 어떤 신앙의 삶을 우리가 살았는가, 그것에 주목하지 않습니다. 그것 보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내 믿음의 삶 가운데 오늘 내 속에 하나님 나라가 체험되고 있는가, 하나님 말씀이 지금 역동하고 있는가, 이것 보신다는 거거든요. 오늘 내 속에 하나님 나라가 체험되고 예수 복음이 내 속에서 살아 움직이고 있으면 우리는 무엇을 하든 우리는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 아십니까? 오늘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순간도 우리 중보기도 동역자들은 또 중보기도실에서 또 다른 처소에서 이 예배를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있습니다. 새벽에도 바로 이 현장, 이 자리에서 우리 교우들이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선교사님들과 저희 교역자들과 또 각 가정에서 기도하며 이 자리에서 중보하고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자녀들과 자손들을 위해서 시간을 구별해서 기도하고 또 말씀을 묵상해 자녀들 자손들에게 나눠주시는 분들도 정말 적지 않습니다. 무슨 말씀이신가? 전술한 분들은 이미 하나님 나라를 체험한 사람들이에요. 우리 속에 하나님 말씀이 지금 역동하고 있는 분이에요. 내가 직접 하나님 말씀을 체험했어요. 예수 복음이 어떤 체험했어요. 그리고 대단하고 굉장한 일을 지금 하려고 달려드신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발딛고 있는 곳에서 내가 예수 복음을 마음에 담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경주해 살아가는 그 삶, 그 삶을 사시고 있는 거예요. 그 삶이 바로 증인된 삶이거든요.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주님께서 참 증인이다라고 말씀을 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 서울 도성이 점점 더 우상의 도시가 되어가는지 아십니까? 한 번씩 우리 가슴을 치잖아요. 왜 이 서울이 이렇게 타락하고 방탕의 길로 치닫고 있는지, 도저히 회생불능인 도시처럼 되어가는지 가슴을 치곤 하잖아요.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그 까닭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증인이 없기 때문입니다. 증인된 삶을 사는 사람들의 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내게 체험된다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 속에 있다는 거잖아요. 예수 복음이 우리 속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별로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없다는 것은 예수님이 나의 구주로 안 믿어진다는 거거든요. 적어도 그때는요. 적어도 지금의 신앙 현주소가 하나님 나라가 내게 체험되지 않는다면 우린 증인의 삶은 결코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제 삶 속에 하나님 나라가 체험되고 또 하나님 나라 백성 우리가 살길 원한다면 내 속에 예수 복음이 움직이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 믿는 확신에 찬 믿음으로 아주 분명하게 자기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 속에 나가서 우리가 이런 증인된 삶을 살지 못하니까 내가 발 딛고 사는 세상이 점점 우상의 소굴처럼 더욱더 타락하고 방탕의 길로 치닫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리고 끝인가? 증인된 삶을 살 수 없으니 우리는 백기 들고 항복하고 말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려고 이 아침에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거잖아요. 항복할 수 없다는 거예요. 손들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여전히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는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8절 말씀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함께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성령이 임하시면 소망이 없다가 아니라 소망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증인의 삶을 살 수 없다가 아니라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구절을 우리는 좀 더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가 쓰는 개역 개정판 성경을 비롯한 대부분의 개역 성경은 알라라는 헬라를 오직으로 번역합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1장 8절에 이 알라를 오직으로 번역하는 것은 무리가 있는 번역입니다. 이 구절 앞뒤 전후 문맥을 우리가 살펴보면 이건 틀림없이 그러나로 번역해야 됩니다. 그래서 표준 새번역과 우리말 성경 번역본에는 이 구절을 그러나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라는 겁니다. 소망이 전혀 없고 소망이 완전히 사라져버린 같은 그 현장, 그 땅이라 하더라도 성령이, 그러나 성령이 임하시면, 그러나 성령이 임하시게 되면 그 땅이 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소망이 없는 것이 아니라 소망이 있는 그 땅으로, 공동체로 달라지고 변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성령의 충만한 감동으로 우리 삶이 채워지면 우린 그리스도 안에서 참 증인의 삶을 아주 확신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성령의 역동함을 사모하면서 주님 앞에 우리 마음의 무릎을 꿇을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면요, 우리 삶의 현장이 어느 곳이든 간에 우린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이 성령이 강하게 임하는 성령을 일상 속에 체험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증인의 삶을 우리가 살 수 있겠는가? 이용규 선교사님이 쓰신 떠남이라는 책에는 이런 내용이 글이 실려 있습니다. 독일의 집회차 며칠을 다녀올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집회를 마치고 하루 시간을 내서 바실리아 슐링크 여사가 일구고 사역한 공동체 마을인 가난을 방문했습니다. 그 마을 한가운데는 기도 동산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수난을 그린 7개의 장면이 곳곳에 부조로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 사이로 난길을 걸어가면서 예수님 수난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도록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나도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수난 장면을 목도하며 그 길을 따라 걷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내게 다가오는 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려져 땅에 뉘어진 것을 묘사한 부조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특히 예수님 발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예수님 발에 십자가 못자국이 크고 거칠게 도드라져 나 있었습니다. 아, 예수님 발도 예가 아니셨구나. 그동안 예수님 고난을 묵상하며 단 한 번도 예수님의 발에 대해서 묵상하거나 생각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내게 생생하게 말씀하신 것처럼 주의 말씀이 들려졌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걷고 있는 발이 바로 이 발이란다.
예수님이 상처난 그 발로 주께서 나와 함께 걸으시고 계시다는 그 사실이 믿어졌습니다. 그 짧은 순간 내 삶 전체가 한 덩어리가 된 것처럼 나의 머리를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아, 당신이 그 발로 고비고비를 나와 함께 걸어주신 것이었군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요, 주께서 제게도 똑같은 말씀을 주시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내가 내 인생길에, 내 사역 가운데 너와 함께 걷고 있는 이 발이 십자가 못자국 난 발이란다. 제가 이 타이핑을 치면서 설교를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그 말씀이 정말 생생하게 들려지는 것 같아서 울컥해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이 타이핑을 쳐내려가다가 타이핑을 더 이상 치지 못하고 그냥 울컥하는 그 마음을 어떻게 감당할 수 없어서 한동안 눈을 감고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거칠고 도드라진 십자가 못자국 난 그 발이 오늘도 우리 함께 걸어주신 그 현장은 성령이 우리에게 감동적으로 임하는 현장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함께 발걸음 맞추면서 걸으신다는 그 사실이 믿어지는데 어떻게 성령의 역사가 내 속에 채워지지 않겠습니까? 사순절 네 번째 주일로 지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 마음에 한번 결심해 보면 어떻겠습니까? 지금까지 십자가 고난 생각할 때 못 박힌 그 손목과 그 자원 생각해 보았지만은 그 발목까지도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그 흔적 생각지 못했는데 거칠게 크고 도드라져 보이는 그 못자국 난 그 발걸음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이 사실이 내게 믿어져서 이번 사순절 네 번째 주간 성령의 감동하에, 성령의 충만하에 아, 나 증인으로 한번 살아야 되겠다. 적어도 이번 한 주간 나 예수 복음에 감동받고 성령의 충만함이 내게 채워져서 나 세상 속에 내가 발딛고 사는 그 공동체에서 나 증인으로 한번 살아야 되겠다. 이 마음 결심하고 이 주의전을 떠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께서 내게 은혜 베푸셔서 이 주의전을 떠날 때 그런 마음에 결심이 서신다면요, 오늘 이 예배는 바로 그분, 어쩌면 단 한 분일지 몰라도 그분을 위해서 이 예배가 준비된 겁니다. 여러분, 저는 단 한 분, 그분이 이 자리에 함께 하신 한 분 한 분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순절 절기 가운데 정말 성령 하나님 감동이 있어서 나 지금까지 나 증인된 삶 생각지도 않고 나 살았는데 이번 한 주간은 그래도 예수 복음이 내 속에 역동하고 나 하나님의 사람인데, 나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사는 사람인데, 나 이번 한 주간은 제대로 증인된 살아봐야지. 그런 결심들 우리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교인이 참 많은 세상입니다. 교인은 이곳저곳에서 넘쳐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교인은 참 넘쳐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분은 교인이 아니라 증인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수천 명의 사람들이, 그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간다 하더라도 주께서 찾으시는 사람은 교인이 아니라 증인이란 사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교회 뜰만 밟고 다니고 한 주일 예배 드린 것 만족하며 사는 그리스도인이란 명목상의 이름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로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실질적인 그리스도인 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일 성령께서 능력으로 우리를 인치신다면 우리의 재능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혹시 가난하고 배우지 못했으며 말도 시원치 않고 앞뒤가 잘 맞지 않는 그런 말을 하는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만일 성령께서 인쳐 주시기만 하면 우리는 능력 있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배우고 가장 유창한 말씀을 전하는 사람보다도 더 능력 있는 하나님 쓰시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처음부터 장수였습니까? 다윗은 들판에서 양치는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를 사로잡아 주시자 그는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이스라엘을 그 전쟁 승리케 하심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한 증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면 우리 속에 있는 것들, 아무리 내게 가진 것 없어도, 내게 능력이 없어도 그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쓰시니까요. 주께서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시니까요. 오늘 여러분과 제 능력이 어떠하든, 신분이 어떠하든, 형편이 어떠하든 상관없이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참된 증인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을 맞아 하나님 나라를 이미 체험한 우리들이 참 증인의 삶을 살고자 하는 마음으로 예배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세상 가치 기준을 따라 사는 인생인지라 참 증인의 삶을 사는 것은 우리에게는 가능치 않는 일처럼 여겨질 수도 있는데, 성령 하나님 도우심으로 성령께 사로잡힌 바 돼서 하나님 나라가 체험되고 내 속에 있는 예수 복음 가지고 이번 한 주간 구별된 시간으로 증인된 삶을 살고자 소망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여 도와주옵소서. 성령이 임하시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수 복음의 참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믿사오니, 이번 한 주간 예수 복음이 내 속에서 역동하는 하나님 나라가 체험되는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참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교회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주께서 기뻐하시는 증인의 삶을 살고자 한 걸음 또 한 걸음 뛰어가는 주님의 교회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